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1장 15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기쁨이거니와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있으리로다. 명철의 길에서 벗어나 방황하는 사람은 죽은 자들의 회중 가운데 남으리라. 쾌락을 사랑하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요 포도주와 기름을 사랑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리로다. 사악한 자는 의로운 자를 위한 대속물이 되고 범법자는 곧바른 자를 위한 대속물이 되리라. 네, 오늘도 귀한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잠언 21장 15절 말씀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기쁨이지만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정직하게 말해서 우리는 다른 친구에게 장난을 치고 친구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 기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행하고 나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듯이 올라오는 기쁨은 정말 행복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이러한 기쁨을 맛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도대체 왜 불법을 행할까요? 정말 재미있게도 불법을 행하는 것에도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지만 죄를 짓는 일에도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결국 멸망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즐겁기를 원하고 기쁘기를 원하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기쁨은 어떠한 종류의 것입니까? 기왕이면 멸망하게 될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보상하실 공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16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명철의 길에서 벗어나 방황하는 사람은 죽은 자들의 회중 가운데 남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매우 안타까운 사람에 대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안타까운 이유는 그가 한때 명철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가 명철의 길에서 벗어난 사람이 되었고 방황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명철의 길을 떠나게 된다면 자유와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일만이 남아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길의 끝은 결국 사망이고 죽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명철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생명의 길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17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쾌락을 사랑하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며 포도주와 기름을 사랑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쾌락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은 게으르고 놀기 좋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한 불법을 행하고 죄를 지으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사람이 가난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도주와 기름을 사랑하는 자 역시 놀고 먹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성경은 그러한 사람이 부하게 되지 못하고 가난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기본적으로 물질적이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사람이 어떻게 가난하게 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영적으로 그리고 영원한 왕국에서 과연 어떻게 부유한 자가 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이 땅에서 누리는 죄의 쾌락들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부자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결국 하늘에서는 보상받을 것이 거의 없는 자가 될 것입니다. 모세는 이집트에서 누리는 죄의 쾌락들을 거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을 선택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가 단지 안락하고 평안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고난과 역경의 길이라 할지라도 진리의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악한 자는 의로운 자를 위한 대속물이 되고 범법자는 곧바른 자를 위한 대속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악한 자와 범법하는 자가 잠시 잠깐 잘나가고 번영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 모든 복은 의로운 자와 곧바른 자에게 넘겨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야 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공의를 기뻐하는 길이며 명철의 길이며 진리에 순종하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힘차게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